자, 지금부터는 인지발달 이론 중에서 비고츠키 이론을 좀 볼 거예요. 비고츠키 이론은 구성주의적 입장 중에서 사회문화적 구성주의라고 얘기하는 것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비고츠키 이론은 그 이론이 갖고 있는 의미를 이 시험 문제에서 출제된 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어요. 이만큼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하는 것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비고츠키의 개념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우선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표현이 바로 이 근접발달지대죠. 근접발달지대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할 때는 요 실제적 발달 수준과 잠재적 발달 수준이라는 용어부터 기억을 해야 되고, 실제적 발달 수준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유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을 말한다면, 잠재적 발달 수준, 요게 굉장히 중요한 용어인데 성인이나 유능한 또래로부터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성인이나 유능한 또래로부터의 도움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발전을 하게 되면 나중에 어디까지 연결을 하게 되느냐, 바로 이 비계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보면 바로 이 비계 설정이라는 게 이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성인이나 유능한 또래로부터의 도움. 이 도움을 어떻게 줄 거예요? 영어로 표현하면 얘는 비계 설정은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할 때 scaffolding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Scaffolding이라고 하는 얘기로 했었고, 근접 발달지대는 Zone of Proximal Development라고 하는 개념으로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할 때는 GPD, ZPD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GPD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시를 한다라고 치면 요게 실제적 발달 수준, 그 다음에 이쪽이 잠재적 발달 수준, 이렇게 얘기를 해서 능력이 낮은 수준에서 능력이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발전을 해나간다고 했을 때 성인의 도움을 주는 걸 하나는 모델링의 개념으로 줬고, 두 번째는 scaffolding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델링, scaffolding, 그 다음에 fading. 사실은 어느 책에서는 이렇게 scaffolding이라고 하는 개념을 썼는데 여기만 scaffolding이라고 보면 좀 곤란하고요. 제 생각에는 이 전체를 다 scaffolding이라고 봐야 된다. 그리고 여기는 인지적 코칭이라고 해서 cognitive coaching이라고 하는 형태의 개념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보면서 이 전체를 다 scaffolding이라고 본다. 근데 이런 과정을 따지려면 다음과 같이 발달적 맥락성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고츠키가 러시아 학자로서 그러니까 자유주의를 강조하기보다는 공동체주의를 좀 더 강조하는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회의 문화 등을 받아들이고 그 사회적 존재들 간의 상호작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점이 핵심이에요. 근데 그 얘기가 바로 여기 나온 것처럼 사회문화적 맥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특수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게 되면 되겠고, 그때 성인의 도움을 비계 설정이라고 할 때 학문적 용어로 쓰면 그걸 사회적 중재라고 하는 개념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모델링은 도움의 힘이 요만큼까지 컸다. Cognitive coaching은 이렇게 작게 들어오고 fading은 도움의 수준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이런 과정들이 유아의 수행 능력에 따라 도움을 조절해 나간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실 수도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능력 수준이 작은 거에서 능력 수준이 높은 것과 큰 것까지 이렇게 발전하다 보면 유아 스스로 주도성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겠고, 그 능력 수준을 따질 때 쓰는 말이 바로 이 고등정신 기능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 점에서 발달 과정에서 이 사회적 중재를 해줄 수 있는 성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직접 보여준다는 거는 방금 전에 표현했던 건 뭐예요? 도움에서 모델링이었고, 언어적 지시를 통해서 사고를 이끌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거면 cognitive coaching에 해당되는 거였고, 내면화한다라는 걸 하게 되면 이제 fading으로 먼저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전체를 좀 더 세부적으로 찾아 들어가서 비계 설정의 요소를 좀 찾아보면, 이 비계 설정의 요소는 다음과 같은 구성 요소로 돼 있다라고 보통 우리가 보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성인과 유아가 함께 공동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는 둘 다 같은 이해 수준에 도달하게 된다. 그래서 상호 주관성의 확보가 이루어진다고 보는 것이고요. 유아가 주도성을 가지고 직접 계속 실시할 수 있도록 따뜻한 반응을 정서적으로 부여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아동의 능력이 발달했을 때는 여기 나온 것처럼 아동을 근접 발달 지대 내에 머물게 하기. 그럼 결국 과제 난이도 수준을 여기와 같이 높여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과제 난이도 수준을 높여나가면 새로운 또 실제적 발달 수준과 잠재적 발달 수준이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점차로 또 모델링, 코칭, 그리고 fading의 과정을 거치면서 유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자기 조절력이 증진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우 구체적으로 도움을 주는 묘사하기와 같은 그런 도움을 주는 낮은 단계 거리두기부터 시작해서 비교, 분류, 관련 짓기를 하는 보통 단계 거리두기의 도움의 수준으로도 갈 수가 있겠고, 또 유아 스스로가 계획하고 추론하고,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해왔었던 정보처리 이론에서 공부를 해왔었던 것에 비춰서 생각해 보면 상위 인지를 발휘하게 하는 거는 이렇게 높은 단계 거리두기에 해당되는 형태의 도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들을 비계 설정 과정에서 사용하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교사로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절차적 촉진물을 사용한다든가, 모델링, 그 다음에 큐 주기, 앞에서 봤었던 난이도 조절, 묻고 대답하는 형태의 상호적 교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말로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소리내어 사고하기, 점검 목록 사용하기, 이런 것들이 다 비계 설정 전략 등에 해당되는 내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사고 발달 하나를 다뤘으면 그 다음번에는 또 기억해둬야 되는 사항들이 뭐가 있냐면 언어 발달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좀 찾아봐야 돼요. 이 언어 발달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특히 문제 해결 과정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문제 해결 과정을 따지면서 이 문제 해결 과정 안에서 유아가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유아가 사용하는 언어는 사고방식을 반영하고 조절한다 라고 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하나하나 기억을 좀 해둬야 될 게 있다면, 언어라고 하는 것의 발달과 사고라고 하는 것의 발달은 별도의 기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주도적인 입장은 언어가 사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주도적인 입장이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되는 내용은 언어 발달의 단계에서 원시 언어 단계, 순수심리 언어 단계, 자기중심적 언어 단계, 내적 언어 단계의 단계를 거친다. 원시 언어 단계는 반사적인 어떤 느낌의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순수심리 언어 단계는 호기심의 발휘가 일어나는 다양한 형태의 상호작용, 묻고 하는 그런 형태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기중심적 언어 단계는 사고와 행동 과정을 조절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 내적 언어 단계는 사고 과정 그 자체를 뜻한다. 그 중에서 이 자기중심적 언어 단계에 해당되는 형태의 내용인 이 혼잣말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그래서 혼잣말이 갖고 있는 의미를 찾고자 했을 때 혼잣말을 입 밖으로 내어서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로는 그 혼잣말이 내부 언어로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도 이제 물어볼 수 있는데, 도대체 이 혼잣말을 사용하는 목적이 뭡니까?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신의 사고과정과 행동을 이끌기 위해서 언어를 사용한다. 다른 말로 바꿔서 자기조절적 혹은 자기지시적 목적으로 사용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시면 되겠어요. 다 아시는 것처럼 이 그 혼잣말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피아제와 비고츠키가 좀 다르게 언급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피아제의 경우에 있어서 혼잣말은 논리적 사고를 하기 전에 비논리적인 형태의 사고 혹은 자기중심적 사고의 반영으로 자기중심적 언어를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니다. 비고츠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기 조절 혹은 자기 지시의 수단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 밑에 비고츠키에 관련된 부분에서 잘 다뤄지지 않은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부분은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하나는 놀이와의 관련성에서 따지는 건데 상상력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좀 따질 수 있겠습니다. 여기 아동과 성인은 관점이 좀 살아가고 있는 관점이 다른데 아동이 품고 있는 상상은 성인이 갖고 있는 것과 다르다라고 얘기를 한다. 왜냐하면 아동은 아직 경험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보는 경향들도 있고요. 또 하나 여기 보는 것처럼 아동이 상상하여 창조한 물건은 성인의 경험과는 아주 다르다. 예컨대 현실적인 경험의 부정확함, 왜곡됨, 과장, 아동 특유의 이야기나 공상적인 이야기 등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나 아동 발달의 과정에서 이런 상상력이 발휘되어야 성인 세계로도 발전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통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놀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형태의 얘기를 하나 했다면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형태의 논의입니다. 놀이 안으로 들어왔을, 상상력이 발휘되는 놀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 비고츠키는 어떤 부분을 강조했느냐? 놀이 안에서 사고과정, 상호작용을 통해서 사회적 규칙이 발휘될 수 있다. 놀이에 대한 규칙을 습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반드시 집중을 해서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비고츠키에 의하면 진짜 놀이는 다음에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첫 번째는 상상이 반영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 두 번째는 역할을 택해서 실행하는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나, 세 번째 마지막 중요하게 보여야 되는 건 규칙을 습득한다. 즉 놀이를 통해서 사회 속에서 배워가야 되는 규칙을 습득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한 형태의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문장을 보게 되면 놀이하는 역할과 사물의 의미를 변화시킨 사물과 유아의 관계는 항상 규칙으로부터 나온다. 상상의 상황은 항상 규칙을 내포하고 있다. 그래서 비고츠키는 사고 과정의 발달, 그 다음에 혼잣말의 발달을 해 나가면서 놀이 상황 안에서 사회적 규칙을 습득해 나갈 수 있다라고 주장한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놀이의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좀 확인하고 갈게요. 놀이는 자기조절의 발달을 촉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놀이에서 자기조절의 발달은 놀이의 규칙에 대해서 유아의 요구와 놀이 동반자끼리 지속적으로 서로의 규칙에 대한 순종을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호작용 안에서 규칙이 서로 오고 가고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놀이는 자기조절을 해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확장해서 읽어나가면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까지 하나를 들 수 있겠고, scaffolding을 굉장히 다양한 차원으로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 scaffolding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들이 좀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하나 요거를 좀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scaffolding의 단계, 보다 유능한 타인의 도움을 받아 이루어지는 수행 첫 번째, 자기 자신의 도움을 받아서 이루어지는 수행 두 번째, 세 번째 내면화되고 자동화되고 굳어지는 단계. 어떻게 보면 요 얘기, 보다 유능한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거를 모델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기 자신의 도움을 받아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cognitive coaching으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내면화되고 자동화되고 굳혀지는 단계라면 fading으로 얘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달의 과정이 하나가 완결 지어진다라고 보는 것이고, 또 다른 형태의 발달이 되게 되면 이 탈자동화돼서 다시 유능한 타인의 도움을 받는 단계로 옮겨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이제 비고츠키의 이론으로 하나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사실은 교육과정 이론에서 봐야 되는 내용인데요. 부르너를 하나 더 정리를 해놓고 갈까 해요. 이 부르너에 대한 얘기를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인지주의적인 입장에서 발달 단계를 딸 때는 특히 표상 양식의 발달이라고 하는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내용 용어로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동작적 표상, 영상적 표상, 상징적 표상. 동작적 표상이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하게 되면 거의 개념과 원리를 탐구하기 위해서 몸을 행동을 통해서 배워나간다. 영상적 표상이라고 하면 여기 예로서 사진, 그림, 도표 등을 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상징적 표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기호와나 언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아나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비고츠키와 부르너에 대한 얘기 마쳐보고요. 잠시 후에는 이제 가드너에 대한 걸로 넘어가도록 합니다.